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민수기 이십사 장의 말씀 속에는 발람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였던 사건을 기록하였습니다. 그 백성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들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흥왕케 하셨다. 경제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군사적으로 하나님이 모든 삶 속에 승리케 하신 하나님이요, 또 하나님이 그들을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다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복의 근원이 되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십오 장 말씀에는 무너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세상을 다스리며 정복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그 백성들이 오늘 민수기 이십오 장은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여서 그들이 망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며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성경은 이방 결혼을 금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이방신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와 같은 일이 비일비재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실인이라 일컬었던 삼손이 이방 여인에 의하여 비참하게 무너졌던 사건, 또 솔로몬이 이방 여인을 취함으로 지혜의 왕이라고 일컬었던 그 삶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고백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성군이라고 일컬었던 다윗마저도 밧세바로 인하여 무너졌던 사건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축복의 백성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땅에 염병을 주어서 이만 오천 명 이상의 많은 이들이 죽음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이 모든 일이 바로 이 발람 선지자로 말미암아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됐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 회중 가운데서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이 땅에 염병이 일어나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이르게 됐던 것을 말합니다. 이 발람 선지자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 앞에 하나님께 바른 길로 인도하기보다는 이처럼 엄청난 비극의 삶을 가져다주는 장본인이 되었던 겁니다. 이 발람 선지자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것이 무엇인가, 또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 여인, 여인들을 로 말미암아 그들을 꾀어서 하나님을 진노를 사게 하였던 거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발락 왕이 이 발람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라고 얘기했지만은 하나님은 오히려 발람 선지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그 일을 발람 선지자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방신을 섬기게 하고 음행을 행하게 하면은 하나님은 진노 가운데 질투하시는 하나님임을 알고 있었기에 그렇게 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의 자리에, 하나님의 진노의 자리에 가게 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고 넘어뜨리려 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정말 십자가를 바라보지 아니하면은 우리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 깨지기 쉬운 존재임을 기억하시고 항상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말씀 붙잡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바알브올에게 가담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고 염병을 주게 하여서 이만 사천 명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이르게 됐음을 기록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죄악이 모든 사람들에게 얼마나 크게 미치는가. 이 음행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서 이방신을 섬기며 불렀던 찬송의 가처럼 딴 길로 가버렸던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한가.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는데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고통과 그 힘듦을 우리는 기억하여 만입이 있어도 그 주님을 찬양할 수 없는데, 이처럼 시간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세상의 유혹과 미혹에 따라 딴 길로 가버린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와 같은 그 비극을 막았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바로 비느하스였습니다. 육 절, 칠 절, 팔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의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말합니다. 이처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아, 그 죄를 끊어버리는 그 사건으로 인하여 염병이 그치고 하나님의 진노가 멈췄던 겁니다. 이처럼 발람 선지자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다 주었던 자였다면은 오늘 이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했던 자다.
오늘 이 두 사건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정말 나로 말미암아 세상이 망하게 되고 이웃이 망하게 되고 가정이 망하게 되고 교회가 망하는 그와 같은 자로 우리가 역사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끊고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또 내 주변의 사람을 살리는 자로 쓰임받아야 할 것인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을 내가 그에게 주겠다 십이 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말합니다. 우리가 이 민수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거룩에 대하여 정말 분노할 줄도 아는 자가 됩니다. 좋은 게 좋은 것으로 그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러한 신앙생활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기철 목사님처럼 일사각오를 가지고 하나님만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한 사람 이 발람으로 말미암아 브올의 죄를 하나님을 떠나고 이방 여인을 이방 신을 섬기는 자리에 가게 됐던 그, 그러나 이 비느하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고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오게 하였던 이 모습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낼 수 있는 자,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는 자, 그리고 백성을 살리는 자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지만은 세상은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축복에 서지 못하도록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미혹으로 우리를 향하여 다가올 때에 하나님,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 주의 귀한 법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주님 바라보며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발람 선지자가 이 브올의 죄를 범하게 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오게 했던 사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엘르아사의 아들 비느하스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진노를 끊고 그 백성에게 하나님의 평화를 가져오게 했던 사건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아버지, 우리가 남은 생, 생에 우리로 말미암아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될지언정 진노 아래 거하게 하지 아니하도록 남을 유혹하고 미혹하여 딴 길로 가버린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여, 우리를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비느하스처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바르게 전파되며 증거되며 인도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일을 위하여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오니 우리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지는 생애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기쁨을 누리는 쓰임받는 자들 되어지도록 기도하며 간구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이 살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가 살게 하시고 우리의 이웃이 살게 하시고 우리의 나라와 민족이 사는 기쁨과 감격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복음 전하는 우리의 선교사님들, 전도자들 기억하시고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모든 저주가 물러가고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멕시코 유카탄 이사말과 끼뛸꿈, 또 스틸페치아 프라이데 깔멘에 이르기까지, 또 몽골을 향한 사랑하는 귀한 종, 또 우리의 복음 뉴스와 또 우리가 섬기는 모든 사역들 위에 정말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저희들의 섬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사업체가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루를 주셨습니다. 새날을 주셨습니다. 마음껏 하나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의 걸음걸음 되게 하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저희들에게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하나님의 형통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간증하며 남은 생을 찬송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그들의 간절한 기도와 그 눈물을 우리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믿음대로 소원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하나님이 축복의 땅으로 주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점점 점점 변해가고 있습니다. 땅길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땅길로 가는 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그 저주가 이 땅에 임하지 아니하도록 비느하스와 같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이 백성을 살리는 위정자들이 아버지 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그와 같은 걸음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주님 새벽을 깨우며 우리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기도로 찬송으로 드리는 종들의 그 간절한 마음을 우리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믿음대로 소원대로 우리의 기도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열매 맺는 저희들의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